오소서 성령님. 여러분들은 이 마지막이라고 하는 의미를 많이 느껴봤어, 안 느껴봤어요? 혹은을 느껴보죠? 수술대만 들어가면 느끼지? 병원 들어갈 때마다 또 느끼지? 예? 이게 마지막 걸어가는 여기서 무슨 또 안 좋아졌다고 하는 얘기 들으면 그냥 나는 이제 끝장나는가 보다 하는 끝, 마지막, 죽음 이런 것을 연상이 돼, 안 돼? 만일 여러분이 오늘이 마지막 밤이면 어떡할 거예요? 무엇을 할 거예요? 스피노자는 뭘 한다 그랬어요? 상굴에 사과나무를 심겠다. 아유, 멸망후가 3분에 오면 나 미사하다 죽을 건데. 뭐 어떤 프란치스코 성인인지 그분은 텃밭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배추를 심고 있었대나. 그런데 제자가 와서 스승님, 오늘이 멸망하는 날이면 뭐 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껄껄 웃으면서 뭐 하긴 지금 배추 심고 있잖아? 배추나 심어야지. 그랬대. 그래. 우리가 이제 평소에 제대로 죽음 준비를 못한 사람은 다 뭐라 그래? 회개하고 기도해야지. 이래 안 그래? 이미 죽음이 준비된 사람들은 뭐해? 하던 거나 해야지. 이렇게 되잖아. 근데 마지막이라는 걸 알면 아, 기도하고 회개하고 죽을 준비해야지 이러고 있잖아. 그때서야 하는 거야. 죽는다는 걸 겨우 가면서 죽어? 내가 금방 죽으면 뭐하지? 이제 그때서야 생각을 하는 거야. 죽는 건 알아서 몰라서. 다 알아. 죽는다는 건 다 알아. 근데 막상 죽음이 현실화 됐을 때는 가면서 그럼 내가 뭘 해야 되지? 평소 때 죽음 준비를 안 했으니까 뭐 하겠어요? 그제서야 죽음 준비를 하더라 이거예요. 그 전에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인가 거기서 설문조사를 한 게 있대. 당신들이 보기에 이 지구가 멸망할 것 같습니까? 아닐 것 같습니까? 종말이 올 것 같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3,300명이 대답했대. 근데 그 중에 70%가 멸망은 없다. 종말이 없다라고 대답해. 30%는 종말 있다 이거예요. 뭐가 맞을 것 같아? 미국 그 시카고 대회인가 뭐 거기서 가끔씩 그게 나와요. 지구 종말 시계. 이거 들어봤어요? Doomsday Clock인가 뭐 그래. 이게 지구 종말 시계라는 것을 이렇게 그려놓고 그 시간이 몇 분까지 왔나 이게 1947년인가 그때 처음 이거를 핵물리학자 이런 회에서 만들어낸 거예요. 이 핵폭탄이 많잖아. 핵폭탄이 말 핵공격이 시작한다든가 핵폭탄이 터진다든가 그러니까 3차 대전이겠죠. 그죠?
이런 것이라든가 또는 기후변화, 자연재해 이런 것들이 어떤 종합적인 결론에 의해서 이게 우리나라가 지구 멸망이 얼마 전까지 왔나 이거예요. 그러니까 1947년에 할 때는 그때 그 시간으로는 7분 전에 와 있었대. 7분 전. 멸망하는 전까지는 이제 7분 남았다 이 뜻이에요. 근데 2014년에는 5분으로 땡겨졌고 2022년 이때는 몇 분으로 왔을까? 100초. 소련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것 때문에 10초가 또 당겨졌다 그래요. 갈수록 이 자연재해도 심해지잖아. 예? 그 내셔널 지오그래피에서 물어본 게 뭐 때문에 멸망할 것인가 그랬더니 뭐 핵폭탄이 터질 것이다, 뭐 해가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했는데 그 중에 제일 많은 게 자연재해를 꼽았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이 느껴도 이 자연재해가 지금 심각해 안 심각해? 심각해요. 성서에 보면 뭐라고 나와요? 그 성서 마지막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봐. 종말이 가까이면 어떤 징조가 일어나겠습니까? 그거 물어봤더니 뭐라 그래? 나라와 나라가 맞서고 민족과 민족이 맞서면서 전쟁이 시작하고 기근이 발생되고 그 다음에 지진이 일어나고 이런 뭐 자연재해 이런 모든 것들이 심각해진다. 근데 이것이 종말이 아니라 이제 시작일 뿐이다 이거예요. 이런 것이 전조 증상이라는 거예요. 중풍이 와도 눈썹이 콕 쑤신다든지 정계가 뭐 시리가 아파서 팩 쓰러진다든지 전조 증상이 있거든. 근데 그런 것처럼 지구 종말이 오기 전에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야. 종말이 오기 전에 징조가 먼저 나타날 것이다 이거예요. 근데 그 디모데후서 보면 또 그런 게 나와요. 사람들 사이에서 벌어진 일이 뭐가 있겠느냐 이거예요. 그 교만과 허풍이나 뭐 위세, 허세 이런 것들이 막 늘어날 것이고 하느님을 무시하게 되고 오로지 자기 자신과 돈만 밝히게 되고 쾌락을 추구하게 되고 하느님을 찾는 쪽보다 세상적인 일에 집착하고 그쪽 쾌락을 탐하고 욕심을 부린 시기 질투 욕심이 거기에 달한다는 그것이 디모데후서에서 경고로 나오는 거예요. 옛날에 그 소돔과 고모라가 먹고 마시고 흥청대고 쾌락을 탐했잖아요. 그러다가 뭐야? 유황불이 떨어진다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불바다 된 거 아니야. 노아의 홍수 때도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냥 세속적인 삶을 살아서 안 살았어? 그때나 지금이나 뭐가 달라? 똑같아요. 노아는 깨어 있었어. 그죠? 소돔과 고모라 때 누가? 롯과 그의 가족들은 그 말씀, 천사들의 경고를 듣고 피신했다 이거예요. 지금도 이런 대자연이 주는 경고, 전쟁이 벌어지고 언제 어느 누가 또 미쳐가지고 젓가락 한번 핵폭탄 눌어버리면 끝 아니야. 이게 옛날 우리 어릴 때 살던 지구의 모습이 아니죠. 어? 미쳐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 마치 자연이 우리를 반격하고 있는 것 같은 이런 것이 벌어지더라 이게요. 성서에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황폐를 부르는 것이 거룩한 곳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되면 진짜 때가 된 거예요.
황폐하게 만드는 거. 황폐하게 만드는 게 뭐예요? 거룩한 곳에 서 있대, 그것이. 거룩한 것. 그 황폐는 거룩한 곳에 반대겠지. 예? 타락한 것이, 죄스러운 것이, 하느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 하느님을 찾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이 황폐하게 만드는 거 아니야. 여러분이 왜 황폐한 가슴이 되겠어요? 40대까지 보통 주부들이 죽기 살기로, 예? 정신없이 자식들 위해서 남편 위해서 내조하다가 그 시간 가잖아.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시간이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다 보니까 영혼의 메마름, 영혼이 메마르는 것을 황폐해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 다 학교 보내고 대가리 크니까 갑자기 나를 찾는 사람이 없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뭐하고 살아왔나? 건조함을 느껴지죠. 메마른 삭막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는 뭐야? 뭔가를 하려고 그래. 왜 내가 이게 다가 아닌데 내가 정신없이 어떻게 살았나? 이제부터는 좀 보람 있는 뭔가 뿌듯한 의미 있는 그런 것을 찾으려고 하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찾는 게 뭘로 가? 성당 다니는 사람 같으면 아우 성당 가서 활동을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거룩한 곳으로 가면 다행이야. 그렇지 않은 사람은 또 어디로 가? 캬바레로 가는 거야. 사모님 돌고 부산 찍고 대전 찍고 마씨 서울 찍고 찍는 거지. 예? 그러다가 무슨 바람이나 춤바람이 나는 거야. 예? 차차차. 예? 이런 곳에 어울리다 보면 어떻게 돼? 그 영혼이 오히려 더 황폐해지고 메마른 거예요. 근데 뭔가를 찾는데 거룩한 곳으로 가지 않으면 그 메마름을 막을 길이 있어 없어? 막을 수도 없고 채워질 수도 없더라 이거예요. 그러니 성서 말씀, 예수님 말씀대로 황폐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 있거든. 바로 뭐예요? 여러분은 누구의 성전이야? 하느님께서 머무시는 성전이야. 예? 성전. 아니, 죄를 갖다 뭐 성전 하나 갖다 집어넣는 건 아니겠지. 그죠? 여러분의 거룩한 영혼이 이 세상적인 것에 너무 집착하고 매달리고 그것이 목적인 채로 살아왔던 그것이 황폐하며 메마르며 삭막하며 건조하며 그런 것이 계속해서 이 세상 위에 더러운 곳에 머물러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그 더러운 몸을, 타락한 몸을 가지고 자꾸 거룩한 하느님을 내치는 거 아니야. 성전을 가서 똥을 퍼붓는 게 아니지. 내 안에 거룩한 이 영을 세상적인 것으로 체험을 해서 내 거룩함을 내 스스로 치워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뜻이 뭐예요? 하느님을 찾아야 돼. 하느님만을 믿고 하느님께 의지하고 내 인간이 저지러진 이 모든 우주에, 이 지구에 더럽혀진 일어난 온갖 자연재해를 막아줄 수 있는 분은 누구야? 하느님밖에 없어. 저는 백두산이 막 폭발할 것이다. 3년 내에 폭발, 이게 90%는 확률을 가지고 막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거야. 그 전조증상이 막 일어나고 있다고 그래. 이런 그 기사를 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저거 막 진짜로 터진다고 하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
앉아서 죽음을 기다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게 터지면 지구가 끝이야 사실. 이러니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예? 여러분들은 사실은 뭐야? 암 환자는 언제 죽어도 이상한 몸이 아니잖아. 날짜 잡아놓고 사는 거지. 몇 년도 몇 월 며칠이란 건 모르지만 아이고 나는 까딱하면 죽는다. 이걸 알아 몰라? 응? 난 그래도 안 죽는다는 사람 손들어. 내가 확실하게 만들어줄게. 어? 어디 쑤시고 아플 때마다 아 가까이 오나 보다. 어? 님이 오시나 보다. 알아 몰라? 어? 그러니 그리고 또 두려움이 있지. 두려움이 있으면 또 뭐 하겠어요? 기도하겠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느님께 의탁하고 매달릴 수밖에 없어. 아시겠어요? 그래서 피조물이야. 그래서 하는 짓들이 이 지구가 멸망하도록 종말이 다가오는 짓을 하면서도 이게 잘하는 짓인지 못하는 짓인지도 몰라. 이런 깨달음을 갖게 해주시는 것도 하느님께서 주셔야 돼. 아, 옛날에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거 상상이나 해봤어? 이 마스크 일상 아니야 지금. 예? 오늘도 보니까 공기문제가 나빠. 그럼 또 마스크 써야 돼. 이러니 이런 일들을 기성세대인 우리들이 저지른 거예요. 그 우리 자식을 낳아서 행복하게 살길 여러분의 이 부모의 마음이 우리가 숨통을 조이는 짓을 우리 스스로 하고 앉았으니 이게 뭐하는 시츄에이션이냐 이게요. 이런 걸 깨달아. 이제 우리 손으로 복구하기 참 어려운 시절이 지금까지 왔어. 전쟁이 갈수록 줄어드는데 갈수록 늘어나고 있잖아 이게. 그런 위험을 하느님께서 인간의 마음을 사랑과 평화와 행복으로 바꿔줄 수 있도록 그것만을 갈구하고 하느님만을 갈구하고 찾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시도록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이 기도해야 돼. 그 거룩함을 회복하는 것은 하느님을 찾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 그 방법이 기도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하느님을 찾기 위해서 기도부터 시작하자. 아멘.